함께 마음을 모아 새벽 예배 드리시겠습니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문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십구 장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십구 장입니다. 사백십구 장입니다. 주 날개 밑 내가 편안히 쉬네. 밤기꺼이 바람 들어쳐도 아버지께서 날 지켜주시니 거기서 편안히 쉬리로다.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나의 피난처 되니 거기서 쉬기를 원하노라. 세상이 나를 위로치 못하나 거기서 평화를 누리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주 날개 밑 참된 기쁨이 있네. 고달픈 세상 길 가는 동안 나 거기 숨어 돌보심을 받고 영원한 안식을 얻으리라. 주 날개 밑 평안하다. 그 사랑 끊을 자니뇨. 주 날개 밑 내 쉬는 영혼 영원히 거기서 살리. 아멘. <clears throat> 오백이십육 장 찬송가 오백이십육 장입니다. 오백이십육 장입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 이 샘의 솟는물 강같이 흘러 온천하 만국에 다 통하네. 빈번하기 전에 분별이 없이 다 와서 쉬고 또 마시겠네. 생명수 샘물을 마신 자마다 목 다시 마르지 아니하고 속에서 솟아나 생수가 되어 영원히 솟아 늘 풍성하리. 이 샘의 이름은 생명의 샘물 저수정빛같이 늘 맑도다. 어린 양 보좌가 근원이 되어 생명수 샘이 늘 굳히셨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시편 삼십육 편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삼십육 편 말씀 팔백이십칠 페이지에 있습니다. 삼십육 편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아멘. 예, 오늘은 시편 삼십육 편 계속해서 다윗의 시인데요. 어, 제목을 보니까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아마 그 찬양대장이 있었겠죠. 아삽이라든가 또 고라자손이라든가 또 <clears throat> 헤만이라든가 또 여두둔 많은 그런 찬양을 담당했던 다윗 당시에 그 찬양 대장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의 인도를 따라서 회중들이 같이 불렀던 찬양 시편인 것 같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요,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그건 악인에 대해서 어, 이제 기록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 절에서 어, 구 절까지는 전능하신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의 권능과 또 보호하심과 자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구 절에서 십이 절에는 그 하나님을, 아, 십 절에서 십이 절에는 하나님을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러한 의인들에 대해서, 어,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시편 일 편 말씀에서부터 <clears throat> 의인과 악인이 대조되고 복 있는 자들과 또 악인들이 대조됐죠. 계속해서 시편 전체를 통하여서 그 대조가 이루어지는데 오늘 삼십육 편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먼저 일 절 말씀 보니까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악인들이 어, 죄를 밥 먹듯이 하다 보니까 죄에 아주 그냥 어, 일, 죄가 일상화됐죠. 그러니까 무감각해졌어요. 죄를 깨닫는 것이 무감각해지니까 죄를 짓고도 멀쩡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시편 십사 편 말씀에서도 보았지만 어리석은 자는 행악이 악한 자를 말하기도 하죠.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도다. 하나님이 없, 없으니까 어, 내가 뭐 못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렇게 죄에 무감각해진 상태인데요. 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오늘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러면 이 절 말씀 보니까 자기 죄악은 들키지 않을 거다. 예. 그리고 또 그걸로 인해서 자기가 어떤 미워함을 받지도 않을 거다. 스스로가 이렇게 속이고 있는 것입니다. 입에서 나온 말은 죄와 속임수뿐이고요. 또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깨닫는 지혜와 또 선을 행하는 선행이 그치고 마는 것입니다. 사 절 말씀 보니까 그 악인은 침상에서도 죄악을 꾀한다 그랬어요. 얼마 전에 본 우리 시편 말씀에서는 주님의 말씀이 밤중에도 나를 교훈한다. 예. 그리고 다윗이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다. 밤에도 내가 하나님의 율례를 묵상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악인은 반, 반대로 침상에 잠들기 전에도 죄악을 꾀한다 그런 거예요. 잠을 깨고 나면 내일 또 누구를 속일 것인가, 또 누구를 해코지할 것인가, 예. 나의 만족과 유익을 위해서 또 어떤 죄를 궁리할 것인가, 그렇게 잠자면서도 궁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않은도다, 아니하는도다. 아주 그냥 죄악이 일상화되어 있어서요. 예, 밥 먹듯이 그냥 죄를 습관적으로 저지른다고 하는 그러한 내용인 것이죠. 처음에 다윗이 이렇게 악인에 대해서 어, 기록을 하다가 어, 너무나도 마음이 답답하죠. 그러니까 눈을 들어서 하늘에 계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랬더니 오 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육 절 말씀 주의 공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을 송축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러다 깨달은 것이 하나님의 공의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정의라고 하는 것은 산들과도 같이 우람하게 서 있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산이라고 하는 것은 흔들리지 않죠. 예. 물론 작은 산들은 지진나고 그러면은 흔들릴 수 있지만 에베레스트와 같은 히말라야에 있는 알프스와 같은 그 큰 산들은요, 웬만한 지진이 일어나도 예, 끄떡 없죠. 든든하게 서 있습니다. 또 그 산은 높이 서 있기 때문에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 산을 바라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공의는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 진리 앞에는 모든 죄들이 드러나게 돼 있고요. 모든 죄들이 그 앞에서는 하나님 앞에는 숨겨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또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다 그랬는데요. 이 큰 바다의 밑은 헤아릴 수가 없이요. 그 깊은 바닷속 깊은 그 심연을 헤아릴 수도 없이 하나님의 그 심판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지혜와 낮은 지식으로 헤아릴 수 없이 그 큰 하나님의 심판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는 모든 악인들이 하나님이 나를 안 바라보시겠지, 하나님이 나를 못 보시겠지, 스스로 이렇게 속이는 그 모든 죄악까지도 드러나게 되는 것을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칠 절 말씀 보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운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우리가 시편을 계속해서 읽다 보면은 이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한다는 구절이 많이 나와요. 예, 성경에 보면요, 이 날개, 하나님의 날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보호와 또 우리의 위로, 위로와 예, 또 평안을 의미하는데요. 어, 여러 곳에 그것이 등장하는데 어, 다 살펴볼 수가 없고요. 예, 우리 같은 시편에 있는 구십일 편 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 여기 전능자의 그늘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날개 아래를 의미하는 것이죠. 예, 거기 거하는 자는 복이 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신다. 해를 당하지 않게 지켜주신다. 이렇게 음, 고백하고 있고요. 어, 신약 성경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 주님께서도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요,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여기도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보호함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이렇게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탄식하셨는데, 주님께서도 암탉이 그 새끼들을 날개 아래 보호함같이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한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계속해서 팔 절 말씀 보니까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예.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들, 자녀들은 이 땅에서의 먹을 것도 풍족하게 누릴, 누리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초장에 예, 그 가축들이 아주 잘 자라고, 그렇죠? 양떼들이 소떼들이 잘 자라고, 과수원에는 탐스러운 열매들이 잘 맺히고, 그렇죠? 곡식단에는 곡식을 기쁨으로 거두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주실 것인데, 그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 백성들을 이끌어 주신 거 아닙니까? 예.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복락의 강물. 예.
이 복이 넘쳐서 강물처럼 흘러넘치는 그러한 은혜가 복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 말씀 보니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 수가성가 여인에게 말씀하신 거죠. 예, 목마르니까 물을 달라 그러니까 그 여인이 당신은 유대인인데 어떻게 사마리아인 저에게 물을 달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내게 물을 달라고 하는 자가 누구인지 알았으면은 너가 구하여 할 것이고 내가 물을 주는 물은 이 샘물에서 마시는 물처럼 또 목마른 것이 아니고 영생하도록 솟아난 샘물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건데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앞부분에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곧 우리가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건데요. 우리 가운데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고 우리가 솟아나는 샘물이 우리 가운데 넘쳐 흐른다는 거예요. 바로 누구에게? 하나님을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는 사람들에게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로 함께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 계속해서 구 절 말씀 보니까요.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생명의 원천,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이죠. 예레미야 이 장 십삼 절에 예레미야가 이와 같이 탄식하고 있습니다. 내 백성 이스라엘이 두 가지 악을 행하였나니 곧 그들이 생수의 근원되는 나를 버린 것과 스스로 웅덩이를 판 것인데 그것은 그 물을 가두지 못할 터진 웅덩이라. 밑빠진 독에 물 붓기라는 것이죠. 생수의 근원되는 하나님을 예레미야 선지자도 말씀하고 있는데요. 오늘 다윗도 생명의 원천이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이죠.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말씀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셨다 그랬어요. 이 생명의 근원이 된, 생명의 원천이 된다고 하는 무슨 말씀이냐면 하나님이 태초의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 예수님께서 바로 말씀으로 이 천지를 창조하신 거죠. 말씀 되신 예수님께서 이제 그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우주가 운행하는 것이고 인간이 생사화복이 있는 것이고 생로병사가 있는 것이고 모든 이 생물들이 짐승들까지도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에 그 생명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하는 것이죠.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에는요, 만물이 그에게서, 예수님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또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아 위하여 창조되었고 만물이 그 안에서 함께 섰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윗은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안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한 것이고요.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다, 이렇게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본다. 하나님께서요, 어, 우리 가운데 그 빛을 비추어 주시지 않으면은 우리는 암흑 속을 헤매고 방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로 그 앞에 나왔던 악인들이 눈이 가려져서, 예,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그랬어요. 그 하나님의 빛이, 은혜의 빛이 자기를 비추지 않으니까 눈이 가려워져서 악을 행하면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가 그 빛 가운데 행하게 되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다. 누가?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 예수님을 따르는 백성들이 생명의 빛을 얻는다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사 장 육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었더니 이제는 주 안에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십 절 말씀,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인자함을 베푸시고 정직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공의를 베푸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십이 절 말씀 보니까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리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악인들은 엎드러지는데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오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삼십육 편 말씀에 여러 가지 은혜로운 구절들이 많은데요. 결론적으로 예, 우리가 악인의 길에 서지 않고 의인의 길에 설 수 있는, 복된 어, 형통의 길에 설 수 있는, 그것은 바로 주권자 되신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생수의 강이 넘쳐 흐르게 하는 그러한 은혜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예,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새 담임 목사님 청빙 가운데 있고요. 어, 이번 주일에는 우리 신윤성 목사님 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는데요. 성령님께서 감동하셔서 어, 저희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으로 은혜의 말씀 선포되어 줄 수 있도록 우리 신윤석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사업장과 일터가 요셉의 가지와 같이 형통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김종순 신옥자, 또 박춘자, 박한나 권사님 또 위해서 같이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신윤성 목사님 이번 주일에 오셔서 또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증거해 주시는데 성령께서 기름 부으시고 성령님께서 감동하여 주셔서 저희들에게 꼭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어 줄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 좋은나무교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귀한 목자를 꼭 준비하시고 또 보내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다시금 주님 은혜 가운데 아버지 한마음으로 저희 교회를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큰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우리 사업장과 일터 위에 형통의 복을 더해 주셔서 가뭄에도 시들지 않는 깊은 시냇가에 뿌리를 내린 나무와 같이 형통한 은혜의 역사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김종순 신옥자 권사님 투석치료 가운데 늘 동행하여 주시고, 또한 아버지 우리 박춘자 권사님 양로병원 가운데도 성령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며, 우리 박한나 권사님 또 무릎이 연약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새 힘 주시고 아버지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보행에 조금 더 어려움이 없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며, 아울러 또한 소화가 잘 안 되는 가운데 있사오니 그 모든 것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해 주는 은혜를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깨달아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배해 주신 날개 그늘 아래 피하고 우리 가운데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게 하시며 우리를 풍족한 은혜 가운데 삶으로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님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가운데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